생일 클립을 봤는데 제가 입덕 멤버인데 <laughs> 다들 채원 언니로 넘어오라고 채원 언니가 꼬시더라고. 어, 어.
<laughs> 지연이 들으면 삐지겠다. 일단 지연이로 입덕을 해. 그러고 뭐 그 사이에 아, 맘대로 하시고 그리고 저로 정착을 하시는 거죠.
넘어가실 거예요? <laughs> 넘어갈 거야? 야, 거기 댓글에 뭐라고 써져 있는지 아세요? 맞아, 입덕 멤버는 지원인데 지금은 하영이가 최애야. 뭐 나경이가 최애야. 지원이가 최애야. 야, 정신 차려. <laughs> 정신 차리세요. 의리가 있지. 의리가 있지. 지금 뭐 하는 거야? 송하영 사랑해 누구냐? 박지원 좋아요. 어쩔? 어쩌라고. 박지원한테 가. 왜 여기 계세요? 최애 백지원으로 했습니다, 누나. 아주 좋은 자세야. 어, 좋은 자세야.